안녕하십니까. 임국준 교수입니다. 오늘은 문제집, TOEIC이나 토플이나 학교 공부든가 문제가 나왔을 적에 단어 모르고 또 번역 아니하고도 특허 영어로 하면은 80점, 90점을 할 수가 있다. 자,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제, TOEIC 문제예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자, 이렇게 나왔을 적에 내가 볼 수 있는 거는 문제풀이에요. 여기에 A, B, C, D에서 어느 것이 와야 되느냐. 답이 여긴 보입니다. 번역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요게 전치사 다음에 명사예요. 자, 그럼 여기에 뭐가 와야 되느냐. 이게 명사예요. 자, 그럼 명사 뒤에는 전명구, 부정사구, 요것이 구로서 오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요것이 절로서 오고, 그 다음에 생략법 이렇게, 그리고 명사를 꾸미는 건 단어로서 네 가지가 있다. 원래 형용사, ing 형용사, 기능형용사, 그 다음에 ed 형용사, 이렇게 네 가지. 책, 퍼즐같이 쉬운 특허영어 페이지 191에 나온 문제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지금 여기에는 무엇이 와야 되냐? 이게 명사니까 뭘로 알아요? 이게 전치사니까 명사죠. 그러면 전명구, 부정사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자, 이거는 관계부사예요. 이건 전치사가 될 수 있어요. 이건 접속사 A니까 접속사 A는 등위 접속사이기 때문에 양쪽이 같아야 돼요. 여기에는 boys fan밖에 없어요. But, or, yet, so, for, and nor. 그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 and가 있네요. 근데 이 접속사 A는 등위 접속사니까 양쪽이 같아야 돼요. 그럼 여기가 명사면 여기도 명사가 나와야 돼요. 자, 여기가 전명구니까 여기도 전명구가 나와야 돼요. 안 되죠? 자, 이거는 등위 접속사, 우리 특허 영어에서는 접속사 A, 한국선 등위 접속사, 양쪽이 같은 거예요. 여기에는 boys fan밖에 없어요.
여기 and가 있네. 그럼 양쪽이 같아야 돼요. 이게 전명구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전명구가 나와야 돼요. 안 되죠? With는 전치사예요. 뒤에 명사가 나오면 돼요. Its discovery 명사가 나왔어요. 이건 뒤를 꾸미니까 형용사고 가능하네요. 가능해요. When은 이 특허 2에서 명사 뒤에 나오는 건 구와 절, 구에는 전명구 부정사구. 그래서 전명구 지금 답을 뽑았어요. 절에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관계부사 가능하죠? 근데 이건 절이니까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요. 이거는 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its discovery 이건 명사니까 이거는 점수가 올라가요. 이거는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안 돼요. 처음엔 됐지만 and는 양쪽에 있어야 되는데 같아야 되는데 같지가 않으니까 안 돼요. 그러면 지금 B, C, D에서 D가 답이에요. 그럼 A는 어떻게 되느냐? A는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 Since 다음에 전치사가 올 수도 있고 접속사가 올 수도 있어요. 접속사가 오면은 주어 동사, 즉 명사 동사가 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을 접속사로 보면은 안 돼요. 그러면 전치사로 보면 이게 뒤가 명사니까 이걸 전치사 보면은 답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선 답이 되는 건 이거는 답이 됐습니다. D가. 이것도 답이 돼요. 여기서 하나를 더 아셔야 돼요. Since는 전치사로 쓸 때와 접속사로 쓸 때 구별하는 법이 있어요. 접속사 주어 동사가 나왔을 때 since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가 나왔으면은 이 여기 나오는 앞에 나오는 문장의 동사가 이거는 어느 동사와도 상관을 안 해요. 과거가 오든 현재가 오든 현재 완료가 오든 상관 안 해요. 전치사가 왔을 때는 완료 시제만이 와야 돼요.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럼 완료 시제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즉 현재 완료는 I have been, 또 I had been, I will have been 이렇게 돼야만 돼요. 그 다음에 since가 되고서 이게 전치사니까 여기 명사가 나와요. 그러면 since를 넣었을 적에 이게 명사니까 이거는 맞아요. 근데 동사가 과거죠? 과거는 안 돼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와 이것이 답이에요. 이건 안 돼요. 금방 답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에 한 단계 더 들어가서 깊이 들어가셔서 이게 전치사로 쓸 때는 앞에가 완료 시제의 동사가 와야 되고 접속사가 왔을 땐 상관을 안 해요. 그럼 접속사가 오려면 주어 동사가 뒤에 나와야 돼요. 근데 이것이 접속사로 쓰면은 뒤가 주어 동사가 없어요. 이거는 맞아요. 근데 전치사가 오면은 뒤에 명사가 와야 돼요. 그 전치사가 오면 뒤에 명사가 왔으니까 이건 소유격이고 맞아요. 근데 여기는 완료 시제가 와야 돼요. 이거는 Spanish claim, 이건 has begun 또는 이게 이제 만약에 과거라면 이게 과거니까 had begun 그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답이 이거와 이건데 이거는 탈락. 그래서 D만이 답입니다. 번역 안 했죠? 단어 안 했죠? 다만 이건 한 단계 올라서 가서 요거에 대한 용법이 좀 고급이에요. 근데 미국 사람하고 얘기할 때 그거 전치사 접속사 구별 안 하고 얘기해도 가르쳐 주지도 않고 다 통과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이런 문제를 푸실 적에는 이런 것은 몇 개 없어요. 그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단어 없이 번역 안 하고 답 나오죠? 자, 이걸로서 오늘은 TOEIC 문제 푸는 거 공부 같이 했습니다. 끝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